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냉동 뇨끼 파타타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날에도 적합합니다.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가성비도 뛰어난 제품이에요. 사 위입니다. 냉동 뇨끼 파타타는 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도 적합하며 가성비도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신선하게 포장된 산줄리아노 뇨끼는 훌륭한 식감으로 만족스럽습니다. 다양한 소스를 추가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뇨끼 파타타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냉동 제품으로 쫀득한 식감과 다양한 요리 활용이 매력적입니다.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뇨끼 파타타는 간편하게 조리 가능한 냉동 파스타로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나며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